어떻게 한 주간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는 계속되어지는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해 갇힐 수 없는 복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편지하면서 하나님의 비밀을 말합니다. 이 비밀은 원래 영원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드디어 성도들에게 나타났다고 설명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비밀을 골로새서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케치 제목은 하나님의 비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케치 시작하겠습니다. 이 비밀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골로새 교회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는 아닙니다. 바울은 골로새 지역에 직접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 중 골로새로부터 백삼십 마일 정도 떨어진 에베소에서 삼 년간 머물며 복음을 전합니다. 이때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한 이방인이 바로 에바브라입니다. 에바브라가 고향 골로새로 돌아가 빌레몬과 함께 개척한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골로새 성도들은 갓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앙을 흔드는 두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방 종교입니다. 골로새 성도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독교가 아닌 이방 종교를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골로새 지역 종교의 특징은 혼합 종교라는 것입니다. 골로새는 소아시아에서 수리아로 가는 주요 무역로 상에 위치합니다. 자연스럽게 무역의 요충지가 되었고 한때는 중요한 상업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바울 시대에는 인근 라오디게아와 히에라폴리스라는 두 도시의 급성장으로 인해 작은 도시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골로새 지역에는 많은 상인들과 여행객들의 잦은 출입으로 각종 사상과 종교가 유입됩니다. 바울 당시 골로새가 속해 있던 브루기아 지역에는 여러 종교들이 성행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키벨레와 미트라입니다. 키벨라는 풍요의 여신입니다. 이 신을 섬기는 의식은 상당히 신비스럽고 강렬했으며 심지어는 의식 중에 몸을 자해하는 행위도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미트라는 빛의 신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트라는 기독교와 유사한 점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둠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도덕적인 계명을 지키고 세례식과 성만찬도 행했다고 합니다.
이런 키벨라와 미트라 같은 종교들이 혼합되어 강한 영향력으로 자리 잡은 곳이 바로 골로새입니다. 골로새 사람들에게 종교란 지역 전통이자 문화였습니다. 반면 골로새 성도들이 받은 복음은 에바브라를 통해 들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사람이 되었지만 이방 종교의 영향력은 남아있었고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이방 종교같이 신비하고 강렬한 의식이나 체험을 더 중요시하는 잘못된 신앙이 골로새 교회 가운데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을 흔드는 또 다른 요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대 종교입니다. 바울 당시 골로새 지역은 대부분 이방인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상당수의 유대인들도 함께 거주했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을 토대로 계산하면 약 만 명이 넘는 유대 성인 남자가 골로새 지역을 중심으로 거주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방인의 입장에서 볼 때 기독교는 유대인의 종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이 되어야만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할례도 받고 율법도 행해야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잘못된 신앙이 골로새 교회 가운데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갓 복음을 받아들인 골로새 성도들에게 이방 종교와 유대 종교의 영향은 걸림돌이 되고 혼란을 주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에바브라는 바울에게 에스오에스를 치게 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에바브라를 통해 바울은 골로새 교회 상황을 듣게 되고 그 결과로 쓰게 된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 바울은 이렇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유대 종교와 같이 사람의 전통을 따른 것이 복음의 본질이 아님을 사도 바울은 가르쳐줍니다. 더 나아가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천사 같은 영적 존재들을 숭배하고 보이는 환상을 쫓는 것, 아무리 그것이 신비하고 강렬할지라도 신비한 체험이나 경험 또한 복음의 본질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전하고 싶은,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은 복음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통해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에 관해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비밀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뿐이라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합니다. 골로새서는 기독교 교리나 윤리, 실천을 강조하는 편지가 아닙니다. 골로새서를 쓰는 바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교리고 모든 것이 실천이고 모든 것이 예배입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진다면 그 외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게 될 것이라고 강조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핵심입니다. 오늘 강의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에베소에서 바울에게 복음을 들은 에바브라가 개척한 교회입니다. 갓 신앙을 시작한 골로새 성도들을 흔드는 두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신비함을 강조하는 이방 종교와 둘째는 전통을 강조하는 유대 종교입니다. 그 소식을 접한 사도 바울은 복음의 오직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골로새 교회를 향해 편지합니다. 어떻게 골로새서의 배경과 내용이 잘 그려지십니까? 갇힐 수 없는 복음, 이번 주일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으로 오늘 가스펠 스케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번 주 가스펠 스케치를 보시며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